여러분, 공주푸드 창 불고기 전골 2인분을 보내주셨어요. 보여드릴게요. 볼에 이렇게 초간단 밀키트라고 해서 캠핑 집들이 야식 요럴 때 이거를 먹으면 너무 좋다. 대창 불고기 전골에 넣는 당면이랑 쑥갓이랑 팽이버섯, 느타리버섯 이렇게 야채 세트. 이거는 대창 불고기 전골 2인분. 여기 제조 날짜까지 이렇게 써있어요. 오늘은 요리를 다 할 거고요. 볶음밥까지 싹 해서 도시락을 쌀 거예요. 도시락으로 점심에 먹을 거예요. 그러니까 나는 캠핑으로 먹는 거지. 지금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점점 엄청 맛있는 비주얼이 돼가고 있어. 아, 완전 맛있다.
아이, 매운맛
<laughs> 그리고 대창 딱 껴서 여기도 이렇게 안 흐르게 포장이 되어 있어요. 이거는 내일 도시락. 여러분, 오늘의 점심은 일단 김, 대창 불고기 전골로 만든 볶음밥. 진짜 먹고 싶었어요. 여러분 서울 체크인 보셨어요? 저는 서울 체크인을 아직 못 봐가지고 서울 체크인 보면서 먹을게요.
이사님, 안녕하세요. 이사님, 이사님 잘 지내셨어요? 오늘은 코트 입으셨네요? 추워서. 네.
여러분 맛있게 먹으려고 이것도 가져왔어요.
너 은근히 반가워하더라.
파주는 더 추운 거 아니야? 파주 춥지. 가도 착한 척이야. 착한 척이야? 배고프다. 시장 떡볶이도 먹고 싶다. 거기 아직 있나 모르겠네. 거기 있을 거야. 거기 엄청 맛집으로 유명하다고 그러던데, 그지?
솔직히 조금 식었거든요? 근데도 맛있어요.
오, 이거 진짜. 어, 지훈이? 한 잔 먹어야 되겠다. 저 아메리카노. 힙스터 누구냐고. 알겠습니다. 잘 부탁드릴게요. 네. 생활처럼 해야 되잖아. 비 나왔어? 어, 추워, 추워, 서울 추워. 그랬어? 다시 한번 봐요. 연하남이어야 되지. 변해버린 세상에 자기 혼자 기다리는 것 같은 느낌이 누구나 그런 느낌을 요즘에 받는 것 같아. 어. 이거 너 찍지 마.
여기 에그타르트에 시나몬 가루를 뿌려 먹는 게 파리에서 먹는 방법이라는데?
이거 에그타르트인데?
어떤 에그타르트 할까요?
저 탄 거요.
이거?
저 이거 먹고 싶어요, 이거.
이거?
네.
난 이게 먹고 싶어요.
나도 올리브 들어간 거 먹고 싶다. 이거.
잼? 어? 이렇게 많이? 잼 하나 더 가져올 걸 그랬나?
아니야. 잼이래.
뭐라 그래요?
잼.
잼 아니야, 잼? 이게 제일 귀찮아. 두 개 다 시켜. 난 이럴 때 이거 갖고 가고 싶어. 가져가.
저기 어디다가 둬.
안 들어가. 다 사니까 이런 게 다 회사에서 쓰면 다. 이렇게요?
이거 이렇게 다 튀는 거 맞지?
네.
먹고 싶어.
먹어요. 들어오라고 한 거예요.
맛있다.
맛있어요? 뿌리니까?
훨씬.
진짜?
왜 고기 맛이 나지?
계란이라서.
돼지 껍데기 맛.
네? 아, 먹고 싶어요. <laughs> 그냥 넣어줄 것이죠. 스프 너무 맛있는데요? 그냥 먹어봐.
스콘?
아, 너무 맛있어. 계피가루 가져갈래.
맛있다.
잘 들고 다녀요. 불편한 게 있다면 똑딱이가 두 개라는 거. 그래서 불편해. 그냥 한 번에 딱 하고.
네.
동전도 따로 넣을 수 있고.
아, 네, 알겠습니다. 네. 모르는 거지.
아니,
아,
이랑 굵기가 비슷해. 아, 몰라요.
뭐 이렇게 잔머리들이
신이 큰 향수도 있잖아요.
기억이 안 나서 나는
뭐예요? 립밤?
립밤.
왜 립밤을
그래서 이거 계속 테스트 해보고 있는, 아니, 향이 나는 가벼워야 된다.
가벼워졌다?
얘는 생긴 게 무서워서 향이라도 가벼워야. 근데 얘는 근데 이거 향 나쁘진 않아.
이미지랑 생각하면 그렇네.
나쁘진 않은데 좀 뭐라 그러지? 내가 뿌리니까 교수님 된 기분? <laughs> 뭔지 알지?
그러네, 그러네.
어.
고급스러워요. 너무 좋아.
그러니까 고급이 안 좋은 말로는 늙은 거야.
아니야, 세련된 냄새 좋은데?
그러니까 세련됐다는 것도 늙었다는 거야.
그럼 뭐 싸구려보단 낫잖아. 싸구려는 어려 보여요. 그냥 여자 냄새였으면 좋겠어, 딱.
이거 여자 냄새, 너무 여자 냄새. 그러니까 되게 농후한 여자의 냄새가 나는 거지. 그러니까 너같이 아직 어리고 좀 약간 힙한 애들은 이런 거를 뿌리면 이게 중화가 되거든. 농후함과의 <laughs> 그런 중화가 되거든. 근데 내가 뿌리면 그냥 진짜 그냥 앤틱한 곳에 있어야 될 것 같아.
무슨 느낌인지 알겠어. 뭔 말인지 알겠네.
뭔지 알겠지? 약간 저런 느낌이지. 너무 웃겨. 내가 이런 생각을 하는 게 웃겨.
파리에서 뭔지 알죠? 너 코에 뭐 넣어?
잠깐만. 지갑 어디냐?
그치, 그때 잃어버렸는데. 그리고 안 잃어버리네요?
그러니까 내가 애정이 없으면 안 잃어버려. 애정이 있어서 너무 좋다 너무 좋다 하면 잃어버려.
아, 볼까?
반 라땡이래.
안 됐네. 5,000원, 5,000원, 2억, 2억, 100, 100. 아, 이번에 이거 진짜 좋아, 이거. 응. 이것도 그냥 이렇게 넣는 방법이 따로 있는 건 아니고 내가 터득한 건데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돌리니까 이게 들어가던데? 이게 이렇게
잡아당기면 벌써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?
이렇게 하면 다 들어간 거야.
와, 씨, 한 번 쓰려면 시간이 꽤 걸리네. 아니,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. 어? 이럴 줄 알았어.
여러분, <laughs> 여러분!
이거는 이렇게 만들 리가 없어. 이거는 이렇게 돌려서 만든 게 아니라 이렇게 당겨서 밑으로 닫으시고요. 누르시면 됩니다. 이럴 줄 알았습니다.
그런 게 있어?
그럼요.
아, 몰랐네.
나 팀장이 닫는 것도 뭐지?
이렇게 돌리면 돼.
그냥 이렇게 내리면 되는데. 저 안 만나서 어쩔 뻔했어요.
계속 그렇게 썼겠지. 아니, 안 썼어. 그래서 나는.
아, 이거 아, 그러네.
얘를 안 썼어.
얘 깨끗하네.
얘 안 썼어. 그래서. 안 살 것 같아. 여러분 이거 사시겠어요? 이거?
너무 귀엽지 않아? 이거 막 열면 입을 아 그런 거야. 정말 머리.
그러네? 먹고 왜 이래? <laughs> 아, 근데 너 그거 안 해서 그런 거야.
뭐요? 색깔 너무 다르다. 어떡해. 슬퍼. 뭐 한 거예요?
노란기 없었어.
어? 그치. 같아. 그냥 밝기가 다 어둡네.
맞지?
헐. 나도 오늘 신기한 걸 얻어갔네요. 이거랑 여기 점점 정리가.
그러니까요.
명란탕도 있는데?
어?
명란탕.
그건 말고.
저희 가게에서 제일 매워. 네, 얼큰하다 그래가지고.
명란 시키자, 명란. 명란쌈장이랑. 아, 파절이 미쳤다. 아, 맛있어. 유명한 냉삼집인데 여기가 더 맛있는 것 같아.
이게 딱 고기랑 관련된 애들이구나.
어.
와, 아, 여행 온 것 같아. 고기 하나 더 시킬까요?
맛있지? <laughs> 술이 절로 땡기는 맛이야. <laughs> 야, 눈으로 맛있다고 하는 맛있다, 진짜.
맛있어. 박일병 박이다, 여기.
온몸이 점점 마비되기 시작해요. <laughs> 술에 취해가고 있어. 술과 염분에 취해가는 거지. <laughs>
이게 느껴져. 몸이 무거워지는 게 느껴져, 지금.
근데 나는 우리니까.
갤럭시 아이폰. 아, 이어폰.
우린 여기를 지나갈 필요가 없는데.
더 가까워지고 있어.
<laughs> 왜 이렇게 남산이 가까워지고 있어?